A 튀은 게 아쉽네. 그러면 이제 궁금한 거, 그럼 얘가 이름이 앙카인데 이터널 리턴에서 쓰는 돈의 단위도 앙카잖아요. 그럼 얘는 뭐야? 얘는 어둠의 뭐 약간 비밀 사원 뭐 약간 뭐 약간 그거야? 뭐 일루미나티 뭐 그거야? 뭐 약간 좀 무서운 사람이야?
얘 롤육법 안 되는 캐릭인데 플레이 스타일은 말파라고 보면 됨.
아, 말파 같은 놈? 얘 뭐야? 응? 화폐는 크레딧이라고? 에? 진조는 진조라고요? 뭔데? 진조가 진조라는 게 뭔데? 그게 뭔데? 에? 진조가 진조라고? 아니 잠깐만, 그러면은 1앙카가 1,000원이잖아.
그냥 하는 사람 중에 악질이 많아서 돌리려고 앙카라 하는 건데 앙평.
그럼 이 사람이 1,000원이야? 이 사람이 1,000원의 값어치밖에 안 돼?
이몸은 진조인이라.
어? 1,000원짜리라고요? 이 사람이 1,000원밖에 안 된다고? <laughs> 에? 앙카 단돈 1,000원. 네? 1,000원, 1,000원. 앙카가 1,000원. 에? 1위 또 유명한 애 뭐 있지?